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R 그랜드 지엘엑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유종은 디젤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한 차량이고요. 뒤에 공간이 엄청 넓어서 차박용으로 쓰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고 뒤에 모니터도 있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이백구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는 일팔사 구공일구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 교환이 있어요. 이쪽 보니까 앞 휀다, 뒤 휀다 이렇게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오, 사이드 스텝도 있네요. 그 당시에 신차가가 약 삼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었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좀 미비한 부분은 있지만 이런 데도 좀 까져 있습니다. 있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까져 있고 한데 그래도 이백구십만 원에 이렇게 패밀리카를 구하기는 쉽지 않으시니까 가격만 보고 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엔진 미션은 짱짱하거든요. 자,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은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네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휠 스크래치 조금씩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자, 시트가 조금은 해졌어요. 이쪽에 그리고 조수석도 조금씩 해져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고요. 굉장히 폭신폭신하거든요. 자, 시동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가격이 좀 많이 싼데 <laughs> 싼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도 엔진 미션은 괜찮으니까. 자, 키로수. 키로수는 이십육만 천팔십육 킬로미터, 이십육만 킬로미터 넘은 차량인데 이십만 킬로미터 넘은 차량 같지 않고요. 굉장히 엔진 미션 컨디션 좋습니다. 저희 성능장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판정을 해줬고요. 자, 내비게이션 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밑에 풀 오토 에어컨 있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소화기 여기 비치되어 있네요. 소화기 비치되어 있고, 자, 뒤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자리 이 열 시트 컨디션입니다. 이 열 시트는 깨끗해요. 자, 조수석 뒤쪽 이 열 시트입니다. 그리고 모니터. 자, 이렇게 모니터.
있고요. 휴대폰으로 연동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쪽 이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해서 저장을 해서 영화를 보시거나 미디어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에 진짜 넓어요. 이쪽에 이제 매트 깔고 제가 지금 너무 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왔는데 진짜 넓고요. 그리고 딱 이 열까지 레일도 이렇게 이 열까지만 딱 해놨고, 와, 너무 좋네요. 자, 트렁크 열어서 한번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넓거든요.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넓습니다. 굉장히 넓죠. 자, 이렇게 모니터도 있고요. 와, 진짜 넓네요. 여기서 이제 매트 깔고 캠핑용으로 쓰시면은 굉장히 적합하죠. 이백구십만 원의 캠핑용 차량. 그래도 좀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지 않습니까? 자, 후미등 깨지거나 스크래치하지 않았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크래치한 곳은 없습니다. 사이드 스텝 때문에 뭐 하부를 띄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엔진룸은 봐야겠죠. 그리고 비대면 거래하시는 분들은 근처 공업사에서 다 확인하셔도 되고요. 방문을 해주시는 분들은 밑에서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 엔진 소리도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백구십만 원 하는 카니발 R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주 가성비 좋은 이제 캠핑카 찾으시는 분들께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